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 모든 병이 오거들랑알랑 그만 두 가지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는 우리에게 원죄와 본죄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 값으로 오면 죄 값은 뭐입니까? 죄 값은 뭐입니까? 사망. 죄 값은 사망인데 우리에게 그 오는 것은 죄의 값으로 사망으로 오는 게 아니고 살리기 위해서 살, 생명으로 옵니다. 사망으로 오는 게 아니라 중생, 변화, 성화, 복활-다시 살아나도록 그 모든 신경이나 모든 것이 영생할 것으로 살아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병은 어, 죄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오는 것인 것을 이것을 알아야 될 터인데 이거는 모르고 예수님이 담당해서 다 죄를 담당했기 때문에 어, 죄를 담당했기 때문에 이 병이나 마귀나 죄나 이런 것은 올 수가 없는 것이다. 그거는 갖다가서 다 마귀와 그러지기 때문에 다 나오라 하면 쏙쏙 나온다. 성경을 일방적으로 알고 성경을 잘못 알아 그렇단 말이야. 그러면 갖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징계가 있다. 징계가 없는 자는 사사로운 아들이요 참아들이 아니라고 했는데 징계라 하는 것은 뭡니까? 벌과 징계가 어떻습니까? 벌은 뭐이고 징계는 뭐입니까? 벌은 벌과 징계가 다른 게 뭐입니까? 벌은 어떤 겁니까? 벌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죄값으로 죽고 망하게 하는 게 벌 아닙니까? 이걸 알아야 돼요. 벌이라는 것은 사망의 죄값으로 사망이요. 징계라는 것은 그 죄를 고치기 위해서 채찍으로 사랑의 채찍으로 때려서 징계는 사랑의 능력이 사랑으로 갖다 그를 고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징계요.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를 고치기 위해서 종아리 치는 그거는 징계요. 원수를 자기에게 잘못한 거 원수를 복수해가지고 원수를 망하도록 갖다가 복수하는 그것은 벌입니다. 대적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사람을 징계가 없는 자는 사사로운 아들이 참아들이 아니라 했는데 징계라마는 그 사람이 갖다가서 죄 짓는 그런 행동을 고치도록 하나님께서 타이르다가 안 되면 경제를 절단내다가 안 되면 몸에 병들게 해가지고라도 그 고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징계인데, 사랑하는 자에게는 고치기 위해서 이런 방편 저런 방편 다 했으니까 그, 어, 병으로 가지고 고치는 게 얼마나 말입니다. 그 사람이 재산이 있을 때는 고치는데 재산이 확 낭파되고 난다면 고칩니다. 그 사람이 직장이 있다거나 뭐냐 직장이 뚝 떨어지고 난다면 고칩니다. 그 사람이 몸이 건강하다가 병이 들면 고칩니다. 이렇게 고치기 위해서 사랑의 징계로 하는 그 일을 고치기야 마든지 고치든지 마든지 쏙 뽑아내서 갖다가서 병, 무슨 병이고 암병이다. 그리고 쏙 빼어내버리고, 아, 그러면 갖다가 하나님께서 그 사람 고치기 위해서 그런 거 줬는데 고치지도 않고 그만 쏙쏙 빼내버리면은 하나님의 하는 일이 낭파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낭파 아니 낭파지요. 그러면 갖다가서 하나님의 권능이 당신의 하는 일을 낭파되도록 그 사람 말하는 대로 순종하겠소. 하나님은 갖다가서 하나님의 일이 낭파가 돼도 그 사람이 뽑아나오라 이러면 뽑혀 나올 수, 그 권능이 누구 권능을 합니까? 누구 권능을 합니까? 뽑혀 나온다면 하나님의 권능 가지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뽑혀 나온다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능 가지고 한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이 당신의 목적은 낭파가 돼도 그 사람 명령에 따라서 순종을 다해야 된다면 그 사람이 큽니까? 하나님이 큽니까? 천부당 만부당에 이런 억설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도 그거 따라갑니다.